아이 또 뭐야. 여보세요?
네, 형님.
예, 여보세요?
예, 카톡 읽으셨는데 답장이 없으셔서, 예, 진지하게 좀 할 말이 있어서요.
예. 말씀하십시오.
그 뭐지? 유튜브 동영상 보시면 제가 다수 출연한 영상이 조회수가 좀 많이 높더라고요.
네. 아, 당신이 출연을 안 해도 저는 조회수가 높습니다. 그 뭐 당신 때문이 아니에요.
아이, 아니, 아니, 그니까 좀 들어봐요.
그게 한마디로 연예인병이거든요.
아니, 그니까 좀 들어보라니까요.
아예 들어볼게요, 일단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저도, 예?
네네.
지분이 있잖아요.
아니요, 당신은 지분이 없어요.
아니, 시끄럽고 좀 들어보라니까요.
<laughs> 아, 네네, 들어볼게요.
항상 형한테 이제 뭐 연락을 드려도 카톡도 되게 늦게 있거나 안 있거나 하거든요.
예. 네네네네.
다음에 그 사랑의 하우스 있잖아요. 예, 그거 하실 때, 예, 저를 좀 1순위로 좀 부탁 좀 드린다고.
야, 알았어. 러브하우스 해줄게. 야, 계정 비번 찍어.
아니, 지금 계정이 없습니다, 형님.
어? 아니, 러브하우스 해줄 테니까 계정 비번 찍으라고.
아니, 계정이 지금 없다니까요.
천님 슈퍼챗 지우가 전담했다가 좁혔다 하나만이.
계정이 없는데 씨, 러브하우스를 어떻게 해, 임마. 게임을 안 한다고?
던졌다고요. 하도 처맞고 다녀가지고. 예,
자, 전화 바로 끊을게요. 이런 영양가 없는 스브럴 새끼. 아, 수삼씨 접으려고 템을 다 질렀는데 빛나는 성장티가 9가 떴다고요. 섭 최초일까요? 아, 장선생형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선생형님? 다 날리고 성장티 9 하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한마디로 렌즈랑 똑같아요. 지금 렌즈한테 거시기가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왁구, 키, 몸땡이 모든 게 다 저주받았는데 그 새끼한테 거시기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오줌만 싸는데 필요한데. 맞잖아요. 의미 없습니다. 예, 삭제하세요. 삭제도 안 될 거야 아마. 그냥 씨 의미가 없어. 하지 마세요. 그거 괜히 하나 한다고 씨발 나머지 악세 띄워놓다가 또 이제 그 뽕만 느끼고 스발 의미 없잖아. 자, 일단은 접속을 했습니다. 이야, 구집행검 진짜 씨. 이거는 진짜 이건 너무 섹시하다 형들. 와, 진짜 악세 봐. 축팔 축팔. 얘 방어반지도 축칠 축칠 뛰었네. 야, 축불 파골기, 축팔 검기, 축팔 회복인장, 축팔 수호인장. 장비 진짜 의학스럽다 형들, 그지? 발록세세, 구집행. 부츠만 에오딘 부츠 끼면 되겠다 형들. 근댐이 씨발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근댐 이제 500 찍겠는데 장비 좆되긴 한다 진짜. 와, 의학스럽네. 7 영웅 경갑. 이거 여러분들 일반 경갑이 아닙니다. 진짜 좆빠진다 형들. 변신도 유일의 풀신화 중복 3장. 야, 전설도 다 채웠네 형들. 전설 다 채우고 공장 마커스. 얘는 언젠가 나오는 거거든 형들. 얘는 언젠가 나오는 거야 형들. 그 연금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뽑았네 아인. 전설도 다 채웠네. 다크스타존은 어차피 의미 없는 거거든 형들. 창수가 얼마 전에 물어보더라. 유일 가야 되냐고. 천천히 가라고 하긴 했는데 맞아있긴 하네. 하나만 뽑으면 되네. 두 개 뽑아야 되는구나. 6투 안에. 두 개 안에 뽑으면은 맞아있긴 하네. 아, 유일 성물 없으니까 러브하우스 하자고요? 이거는 그 러브하우스가 아니라 이건 건물 공사입니다. 이거는 러브하우스가 아니라 러브 건물인데요 여러분들. 거의 이건 도시공사 수준인데 형들. <laughs> 도시공사인데 이거? 야, 잠깐만. 아, 나 이거 너무 열받네. 야, 이거 속성세공 뭔데? 아, 나 이 빅보스 존나 열받네. 야, 이거 속성세공 뭐야? 아, 나 이 새끼 존나 열받네. 자, 이거 못 참습니다. 속성 너트 띄울게요. 말리지 마. 제가 창수 거 너트 띄울게요. 나 이거라도 해줄게. 너무 심각한데 이거는? 야, 지존 캐릭에 씨발 이거 신섭에서도 안 차는 이 속성은 이건 너무 선 넘는다 이건. 이거는 존나 현명한 과금이야. 야, 솔직히 씨, 이거 속성은 이건 아니잖아. 야, 89는 씨, 이거 나도 안 쓰는 건데 이거 씨, 빅보스야. 이거 내가 해도 되냐?
시원하게 가시죠, 형님.
네가 시켰어.
예? 아니, 아니, 잠시만요.
자, 얘가 시켰어요. 너가 시켰어.
아니, 그러면
분명히 얘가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맞지? 맞지? 네가 하라고 해서 네가 부추겼어. 찹찹이가 부추겼어요. 다 들었죠, 여러분들? 이거 물타기 했어요. 얘가 정치질 했어요.
여기서,
너 딸기우유 갖고 오면 내가 봐줄게.
예?
딸기우유 갖고 와.
안 됩니다. 어저께 드셨습니다.
딸기우유 갖고 오면은 내가 총대 맬게. 지금 갖고 와.
제가 혼나겠습니다, 그냥.
네가 혼나 그럼.
네. 제발. 그렇지! 나이스! 이건 졸업. 예.
이 정도면 인정?
이것도 제 책임이니까 보스님께 이거 말씀드려야 됩니다, 형님.
내가 잘한 거야.
예?
내가 잘한 거야. 이건 내가 잘한 거야.
제가 책임진 거 안 되는데 이것도
가. 너 지워버릴 거니까 가. 절로 가.
아, 이제
꺼져. 꺼지라고. 자, 이거 영상각 올릴 건데 찹찹이 빼주세요. 앞에 편집자분 얘가 했던 거는 빼주세요. 그러니까 편집할 때 이거 해도 되냐? 약간 좀 멋 없었잖아요, 그죠? 편집을 할 때 이거 해도 되냐? 이 멋 없었잖아. 그거 빼줘. 자세가 떨어지니까 당당하게 했던 모습으로 그렇게 부탁드릴게요. 예.
넣어주십시오, 형님. 넣어주십시오, 형님.
일로와 앉아 옆에. 일로와 앉아.
문만 닫고 오겠습니다, 형님.
찹찹이 넣어주세요, 편집자분. 딸기우유 맞아? 잠깐만 확인해보고. 딸기우유 맞네. 찹찹이와 하나 했습니다. 우리의 작업, 우리의 가치. 크로스.
크로스.
우리는 하나다. 거품이 떠다니는데 침 뱉었니 혹시?
괜찮습니다. 드세요, 형님. 예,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유독 거품이 좀 많은데 바깥쪽에 씨발 침 뱉었어?
아, 안 뱉었습니다, 형님.
얼굴 빨개졌는데?
저 형님? 아니요, 날씨가 더워가지고.
<laughs> 이게 새끼.
아, 나 진짜 나 너무 화난다 진짜.
이거 졸업이에요, 형님, 졸업.
아, 나 진짜 힘이 이에다가 추가 속성 추가 데미지 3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너무 열받네 진짜. 아, 봉축이 얼만데 씨발 우지팽이야!
계단 잠을 씻으면.
쓸만해 솔직히 말하면. 이건 쓸만해. 아니 이거 굳이 건들 필요가 없어. 굳이. 저건 솔직히 건드는 거는 바보짓이야. 그럼 사냥 세트은 경험치가 얼마나 되나? 야, 이게 경험치가 733%인데? 이게 맞아? 경험치가 여러분들 733%야. <laughs> 나 예전에 했을 때 550%였거든? 야, 이게 뭐가 는 거야 이게? 아니, 경험치를 뭘로 올린 거야 이게? 또라이 됐는데?
형님.
야, 대박이다. 야, 내 캐리 너무 좋다 형들. 이거로 썰자 한번 돌아볼까? 아, 나 근데 이제 너무 오랜만이라 이제 유일이 진짜 많아졌다. 유일이 좀 뭔가 대중화가 됐네. 어?
형님, 히든 가디녀.
나 근데 어리버리 타가지고
마우스로 해도 그냥.
그냥 씨발 마우스로도 이겨버리는구만. 캐릭이 존나게 세니까 생존기 써버리네.
일단 생명기 쓰셨고
캐릭이 좆도 세버리네. 와, 따 씨.
계속 돌아. 네, 그쵸, 허세.
생존기 안 써버려. 생존기 왜 안 써지냐?
방금 뱅가드 들어가가지고 생존기 못 쓴 거예요. 뱅가드 쓰셔야죠. 되셨습니다, 형님. 야, 가딘요.
와, 씨, 뭐야? 야, 이거 내가 컨트롤했는데 이긴 거면 게임 끝난 거야. 뭐야, 존나 세네. 가딘 캐릭 맞네. 야, 이거 이 컨트롤로 이긴 거면 인정? 야, 존나 센데? 유일성물 맞아?
예, 유일성물 맞습니다.
빅보스가 1등이네. 열렸다, 열렸다.
<laughs> 열렸다.
야, 여기서 배를 버려. <laughs> 야, 장수야! 장수야, 방송으로 가딘 캐릭 독식 탔다! 2대2였습니다. 가기콩형 적혈이네요. 물타기 좋네 하네. 2대1이었다고 하는데 잠시만요. 정확히 체크할게요. 팩트 체크하겠습니다. 2대2였는데요. 무슨 말씀하시죠? 바로 적혈 물타기 바로 들어가네요. 아, 나 이런 거 못 참아요. 2대2였고요. 바로 팩트 체크할게요. 자, 분명히 여기 보면은 K 허슬이라는 캐릭이 있었습니다. 2대2였나요? 2대1이었나요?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십시오. K 허슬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K 허슬. 예, 2대2였습니다. 정확히 2대2였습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십시오. 맞아요? 아니에요? 예, 정확하죠. 어쨌든 자, 거의 반독식. 예.
이 정도면은 반올림에 예전 나한테 두들겨 맞던 트라우마 오거든.
맞습니다, 형님.
나한테 굿섭할 때 내 회초리로다가 존내게 두들겨 맞았거든. 어? 트라우마 오거든. PSD 오거든. 나 굿섭할 때는 외로웠거든. 나 맨날 와가지고 사냥방송하고 적들 언제 오나 가딘이 오면은 그냥 회초리질만 존나 해. 존내게 두들겨 맞아가지고 그냥 엉덩이질만 존내게 하고. 와, 저 예전처럼 두들겨 팰까? 번개형 그냥 전기 만들어버려? 탑 전기로 만들어버릴까? 와, 이제 진짜 씨. 야, 말리지 마.
참으십시오, 형님.
말리지 마. 말려. 말려. 야, 씨.
참으십시오, 형님. 네.
인생 걸어? 하, 나봐, 알았어. 아, 빚 10억 찍을까? 아, 씨발, 말리지 마! 말리지 마.
가자! 가자! 예? 아, 이건 안 말입니다. 가자, 가자, 이제. 야!
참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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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독식했습니다. 요거 그 편집자분, 요거 그 편집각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 속성한 거랑 독식 빤 거, 예, 독식 빤 거랑 요거 도발까지. <laughs> 도발까지 해가지고 요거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영상은 나왔다.
좋습니다, 형님. 네.
영상은 나왔다, 씨. 어? 아, 창수 거? 아, 창수 거? 지금 여러분들 콘도로도 사냐 마냐 하고 있는데, 씨. 지금 여러분들 창수 걸 어떻게 사냐. <laughs> 콘도로도 사냐 마냐 하고 있는데 지금 적당히 하세요, 여러분들. 참을게요.